울버햄튼과 노팅엄의 십육 강전은 일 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울버햄튼 원더러스와 노팅엄 포레스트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에서 맞붙었습니다. 울버햄튼은 최근 이 승 삼 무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노팅엄은 사 연패로 패전 위기에 처해 있다. 경기는 전반 십사 분 노팅엄이 선제골을 넣으며 시작됐다. 토폴로는 에코 윌리스의 크로스를 헤딩으로 마무리하며 울브스를 이겼다. 울버햄튼은 점유율을 높여 반격을 시도했지만 노팅엄의 수비를 뚫지 못했다. 울버햄튼은 전반 이십오 분 무승부를 기록했다. 사라비아의 패스를 받은 쿠나는 차분한 슈팅으로 득점을 확정했다. 전반 막판 울버햄튼이 점유율 칠십삼 퍼센트로 선두를 달렸으나 노팅엄과 마찬가지로 슛 세 개에 그쳤다. 후반에도 두 팀은 치열한 접전을 펼쳤지만 득점은 나오지 않았다. 황희찬은 후반 오십삼 분 볼 소유권 다툼을 하던 중 더러운 파울을 범했지만 발 판독 결과 페널티킥이 나오지 않았다. 후반전이 끝날 무렵 두 팀은 비슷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울버햄튼은 일곱 개, 노팅엄은 여섯 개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경기는 일 일 무승부로 끝났다. 울버햄튼은 승점 이 점을 추가해 순위 십삼 위로 올라섰다. 노팅엄은 사 연패를 이어가지 못해 순위 십육 위를 기록했다. 울버햄튼은 부진한 공격력으로 인해 실망스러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울버햄튼은 전반부터 점유율을 높여 경기를 이끌었으나 공격에서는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였다. 그들은 세 개의 유효 슈팅을 성공시켰고 노팅엄과 동점을 이루었고 유효 슈팅은 단 한 개만 있었습니다. 황희찬은 투샷을 시도했지만 골대에 맞지 않았다. 울버햄튼은 후반 들어 공격을 강화했지만 노팅엄 수비를 뚫지 못했다. 후반 오십삼 분 황희찬에게 페널티킥 기회가 있었지만 발 판독 결과 페널티킥은 나오지 않았다. 올 시즌 여덟 골을 터뜨린 황희찬의 부진으로 울버햄튼의 공격력이 쇠퇴하고 있다. 황희찬은 이번 경기에 풀타임으로 출전했지만 유효 슈팅은 단 한 개에 그쳤다. 황희찬이 부활하지 않으면 울버햄튼은 상승세를 이어가기 어렵다. 노팅엄은 네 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 노팅엄은 울버햄튼을 상대로 치열한 네 경기 연속 무승부를 이어갔으나 아쉽게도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노팅엄은 전반 초반 선제골을 터뜨리며 기세를 되찾았으나 울버햄튼의 역습으로 동점골을 뽑아내며 역전승을 거뒀다. 노팅엄은 후반 울버햄튼과 맞붙었지만 득점 기회를 만들지 못했다. 노팅엄은 울버햄튼의 수비를 공격하지 못해 사 연패를 면치 못했다. 노팅엄은 올 시즌 열여섯 경기를 치른 뒤 삼 승 삼 무 팔 패로 여전히 십육 위다. 노팅엄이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공격을 강화하고 수비를 안정시켜야 합니다.